이 고가 목걸이, 고가의 목걸이가 왜 고위공직?
아, 오늘 우리 두류공원에 운동을 하러 왔는데, 제가 요즘 좀 맨날 늦게 일어나다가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해보려는 습관을 들이려고 이번 주 화요일인데, 아니네, 이번 주 벌써 수요일이네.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뭐 일찍이라고 해봤자 남들 출근하는 시간이지. 러닝 아이템을 하나 샀습니다. 바로 러닝화. 여자친구한테 제가 아디제로 이거 선물하면서 제 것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평소에 삼만 원짜리 나이키 운동화 신고 뛰었거든요. 그것도 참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무려 이십만 원입니다. 한번 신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느껴지는 거는 그 엠보라고 해야 되나요? 엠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물컹합니다. 물, 물컹 물컹. 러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거 뛰었는데, 아, 신어보니까 느낌 나쁘지 않은데요. 걸을 때는 이게 쿠션감이 엄청 큰 느낌이었는데, 뭐 달릴 때는 또 별다른 생각 안 들고, 근데 살짝 느낌인데, 제가 이거 후기를 읽어보니까 이게 내전이 좀 생긴다 하더라고요. 근데 발에 내전 생기는 게 무슨 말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그 발이 좀 안쪽으로 쓸리는 그런 느낌인가? 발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하여튼 그런 느낌 빼곤 다 좋습니다. 제가 신발을 오른쪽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묶고 왼쪽에는 그보다 좀 덜, 덜 타이트하게 묶었어요. 아, 오른쪽은 너무 빡세게 묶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뛰어보니까 오른쪽이 딱 맞아요. 조금 빡세다 싶을 정도로 매는 게 저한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또 뛰어야 된다.
조금 더 뛰어보니까 엠보싱이 있는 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좀 무게가 나가는 편이고 힘있게 달리기를 하잖아요. 착지할 때 좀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북신북신한 게 잘 느껴져서 안정적이다. 별로인 점은, 아니 별로라고 하긴 좀 그런데, 제가 이게 딱딱한 신발들에 뭔가 익숙해져 있으니까 특유의 그 물컹물컹한 느낌이 적응이 좀 아직까지는 잘 안된다. 근데 이게 또 계속 달리다 보면 적응이 되어서 괜찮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내전은 제가 한쪽은 꽉 묶었고 한쪽은 덜 묶었다고 했잖아요. 꽉 묶은 쪽에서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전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제가 내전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기도 하고, 꽉 묶은 거와 안 묶은 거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 오르막이다. 아, 이제 달리기 다 끝나고 마무리 걷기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달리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제 본가 가서 진짜 와구와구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오늘 뛰기가 힘듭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즘 두류공원에서 운동하는데, 아, 두류공원 진짜 좋습니다. 숲이 되게, 숲이라고 해야 되나? 나무가 되게 많거든요. 나무들이 그늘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막 햇빛에서 러닝하는 그런 느낌도 안 들고, 하여튼 저는 요즘 두류공원이 되게 좋아가지고 아침에 여기서 뛰거나 아니면 저녁에 여자친구랑 퇴근하고 여기서 뛰는데 아침 저녁으로 아주 좋습니다. 저는 오늘 시간이 널널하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집에서 샌드위치도 사왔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여기 있을 예정입니다. 목이 말라요. 어? 어. 아, 너무 시원하다. 짐을 챙겨가지고 책 읽기 좋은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앉을 데는 많은데 내 마음에 드는 데가 없다. 아, 조금 더 아늑한 데 없나?
아, 여기 좋네. 저 아저씨 앉아있는데 내가 앉고 싶은데 언제 가시나? 내가 앉아야 되겠다. 아유, 아, 좋다. 어, 이게 뭐냐면은 일단 맨 밑에 이제 크림치즈를 발랐고요. 어, 자두, 자두 올렸습니다. 알룰로스를 뿌려가지고 단맛을 추가해줬어요. 그 프로슈토, 프로토슈, 이 햄이 좀 짜지 않습니까? 예, 고다, 얘도 짜요. 그래서 단맛이 좀 있어야지 이게 좀 밸런스를 잡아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양파 절임, 양파 절임이랑 루꼴라까지 넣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음, 음, 진짜 맛있는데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진짜 맛있다. 맛이 뭐랄까, 밸런스가 잘 잡혔습니다. 단맛도 너무 달지 않고 짠맛도 적당히 그냥 간만 맞춰주는 정도? 그리고 양파하고 루꼴라 치즈의 풍미도 좋습니다. 양파가 좋네요. 양파 절임 좀 더 만들어야 되겠어요. 손가락 날아가면서 만든 보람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빵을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샀거든요. 이건 마지막 빵이긴 한데 빵에 수분기가 이제 거의 다 날아갔습니다. 아, 그래서 빵이 좀 부스러지는 게 좀 단점이다. 아쉽다. 음! 아, 집에, 집에 pita bread 산 것도 먹어야 되는데, pita bread가 진짜 쫄깃쫄깃하거든요. 너무 샌드위치 다 먹었습니다. 자연에서 샌드위치를 먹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아, 그리고 샌드위치 이번에 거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만들어줘서 맛평가 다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닫히나?
아, 오늘 너무 덥다. 근데 여기 자리 진짜 좋잖아요. 여기 자리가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 딱 누워가지고 책 보면은, 아, 저는 오늘 아침 여기 이렇게 누워가지고 지금 책 보려고. 아, 좋다. 소나무 그늘 밑에 앉아가지고 책 보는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근데 예초기 돌리는 그 먼지 이런 게 전부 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제 생각에는 오늘도 수명이 좀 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네. 아, 그늘에서 책 읽고 밥 먹을 땐 좋았는데 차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니까 좀 많이 덥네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요. 어, 그늘 너무 시원해요. 멋있잖아요. 멋있잖아요. 어, 사진 찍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다리가 정말 예쁘네, 저게. 다리가 정말 예쁘네요. 다리는 예쁜데 이 데크는 별로 안 예뻐요. 그래서 데크를 좀 자르고, 그리고 이 연꽃들이 예쁘네. 아, 저 연꽃들이 참 예쁘네. 응? 아이고, 저기 뭐 또 맨 앞에 인간이 있네요.